안녕하세요, 물닥입니다. 자, 이사를 하고 좀 기간이 지나서 몸도 많이 좋아지고 오늘도 마침 휴무하고 물때랑 잘 맞아가지고 바다에 나왔어요. 자, 그럼 오늘 얼마나 잡을지 기대해 주세요. 자, 돌을 들었더니 첫 번째 손님. 짜잔. 소라. <laughs> 장갑을 들고 와도 어떻게 찢어진 걸 들고 왔냐. 아이씨. 자, 어쨌건 간에, 자, 한 손가락 한 3마디 정도 되는 소라. 네. 자, 요거 보이시나요? 열심히 돌아다니다가, 네, 첫 번째, 아씨, 여기 박혀있네. 나와라. <laughs> 유후. 자, 보이시죠? 이야, 오늘 또, 얘가 나를 기쁘게 해주네. 아, 어디가, 어디가. 나와, 나와. 야, 자, 딱 먹기 좋은 사이즈. Good. 우와! <laughs> 역시. 후, 두 번째. 아싸. 아, 진짜 대박이 대박. 자, 와, 딱 드는데 바로 나오죠. 나와. 바로. 자, 자, 두 번째 낙지. 유후. 자, 오늘도 목표 한 5마리, 일단은 5마리 잡고 한번 보죠. 오, 박하지가 나를 기다리고 있어. 박하지. 요것도 지금 포기할 수 없습니다. 박하지. 오늘 뭐 시끌벅적하구나 그러진 않네요. 역시 해루질 와서는 이 조용한 분위기 속에 나 혼자만의 여유를 즐길 수 있는 얼마나 좋습니까? 오, 오, 낙지다, 낙지다, 낙지다. 봤어요. 이건 파야 돼. 파볼게요. 보이나? 한번 파볼게요. 보이시나 모르겠네.
와, 잡았다. 자, <laughs> 보이시죠? 역시 여기는 돌이 좀 이렇게 딱딱한 지형이기 때문에 도망을 갈 수가 없어요. 자, 대가리가 좀 까지긴 했네. 세 번째 낙지. 와, 나왔어, 나왔어, 나왔어. 네 번째 낙지요. <laughs> 자, 보이시죠? 아싸. 짠. 영롱하다. 우와. 뭐야, 진짜. 소리는 못 지르겠고. 다섯 마리째. 짠. 우와. 오늘은 <laughs> 들면 되는 대로. 아, 못 살겠네. <laughs> 웃음밖에 안 나온다. 겁나 재밌어요 지금. 우와. 깜짝이야. 아, 진짜. 아, 깜짝깜짝 놀라게 하고 있어. 어? 진이 빠진다. 아이고, 아이고, 어디야. 아, 진짜. 아, 몇 마리인지 기억 안 나, 나도. 아, 진짜.
이 해루질은요, <laughs> 사람을 웃으면서 힘을 빠지게 만들어. 가지 암놈 챙길게요. 우와! 아니, 있을 것 같으면 어떻게 다 들었어? 어? 아니, <laughs> 아씨, 여기는 있겠다 싶으면 <laughs> 들어보면 아니나 다를까 다 있어. 아, 얘네들이 나를 오늘 웃겨주길래. <laughs> 아씨, 놓쳤다가 잡았네. 어, 마중 나오네. 안녕. <laughs> 자, 안 깨져. 가져갈게. 기가 막힌 전략이죠. 이거 뭐야? 야. <laughs> 잡았어. 아, 오케이. <laughs> 봤죠? 아, 나 오늘 웃다가 죽을 것 같아. 어, 왜? 아, 이거 뭐지? 와, 이번엔 좀 크다. 나 이거 통 작은 거 아니야? 나 오늘 이거 뭐지? <laughs> 낙지 끝판왕입니다, 오늘. 진짜. 계속, 계속. 와, 씨. 소라도 하나 큰 사이즈 나왔네. 와, 역시. 와. 오, 나온다.
봤죠? 봤죠, 봤죠. 와! 야, 이제 웃음도 안 나온다. 봤죠? 오, 잡았어. 아, 사이즈 좋다. 근처에 있는 돌은 확률이 엄청 높습니다. 자, 자, 여기 왠지 있을 것 같은 예감. 그렇지, 그렇지. 오씨, 겁나 커. 우와, 씨. <laughs> 우와, 씨, 이거 뭐야? 괴물입니다, 괴물. 괴물. 우와, 씨. 요거는 집게채로 가져갈게요. 겁내 크다. 와, 겁내 크다. 이거 봐. 우와, 씨. 이거 보세요. 우와. 일단 챙기겠습니다. 그래도 이제 물이 많이 빠졌기 때문에 돌 밑에는 거의 박하지가 있다고 봐야 돼요. 여기 보면 <laughs> 이렇게 있죠. 자, 박하지는 뒤에서 앞으로, 뒤에서 앞으로 잡아주시면 공격당할 확률이 적습니다. 씨, 뭐야 이거? 우와, 씨. <laughs> 우와, 이거 뭐냐? <laughs> 괴물, 괴물. <laughs> 우와, 이거 뭐냐고. <laughs> 겁나 크다. 우와, 씨. 우와, 이거 완전 진짜 <laughs> 꽃게보다 더 커요. <laughs> 우와. 잠깐만요, 좀 집어넣을게요. 와, 뭐 이런 게 다 있냐.
와, 이거 사이즈 커요. 오늘은 와, 진짜 너무 저에게 많은 해산물을 저에게 안겨주신 감사한. 자, 오늘 진짜 너무 재미있는 해루질이었는데 <laughs> 아, 진짜 너무 웃어가지고 뭐라 그래야 되나, 이때까지 쌓였던 스트레스가 다 날아가는 것 같아요. 아, 너무 즐거웠어요. 자, 오늘 해루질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번에 또 더 좋은 조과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네, 나가서 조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제 핸드폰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나와가지고 조과를 못 찍었습니다. 자, 집에 왔는데 지금 시간 <laughs> 오전 4시에 4시.
끝.
와, 지금 소라 3개, 박하지, 그리고 오늘의 정원인데 얘가 지금 요렇게 봐서 그렇지 비교를 해야 돼. 박하지 중에 제일 큰 박하지인데
박하지가?
30, 쫙 펴면은 한 33에서 35 정도 될 것 같아요.
33.
길이가. 와. 그리고 갑장이 자로 갑장이 7cm 나옵니다. 7cm.
대박.
와.
아이고, 괜찮니, 아가?
얘 진짜 어마무시해요.
어머, 보들보들해.
와. 저 박하지 이렇게 큰 거 처음 봤어. 낙지.
너 나와봐.
이거 도대체 몇 마리야?
얌얌. <laughs> 왜 그래?
낙지가 와, 이거 김장 담글 때 쓰는 <laughs> 알루미늄 다라인데 이게 지금 오, 물범이 지금 손 뻗었죠. 와,
맛있겠다.
몇 마리인지 몰라. <laughs> 몇 마리인지.
다 탕탕이 쳐먹고 아주 그냥 쪄먹고.
오늘 진짜 아까 와, 돌 들어가지고 다 잡았는데 어마무시하게 잡았습니다.
돌 들어서 잡은 거.
와, 오늘 너무 진짜 재미있게 해루질 했고 다음에 또 바다에서 뵙겠습니다.
미끄레. 하고 이뻐.
자, 물범 인사,
어? 응? 어떻게 인사하더라?
인사, 인사.
<laughs> 인사 어떻게 하는지 까먹었어.
굿바이 짜이진.
皆さん、どうぞ。 멘트 쳐? <laughs> 비벼.
탕탕이.
막 비벼. 겁나 비벼.